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너희 사람이 네 눈을 쇠잔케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생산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어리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가로되 청하노니 내게 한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나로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상고해 가면서 엘리 제사장 가문에 임한 저주와 또 다른 제사장을 세우셔서 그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대조적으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엘리 제사장, 대제사장이었어요. 이스라엘 전체를 관할하고 섬기는 대제사장이었는데 그가 영성이 흐려지고 신앙이 약해지고 또 나이 늙어 눈도 보이지 않고 귀도 잘 들리지 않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그래서 그의 두 아들이 이제 아버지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되어야 할 터인데 그들이 정말 망나니처럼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짓밟고 재물을 강탈하고, 그리고 성막에서 수종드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을 하고 정말 망가진 인생이 되었어요. 아버지가 그것을 바로잡고 고쳐 세워줘야 했을 텐데 아버지가 그 일을 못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그 집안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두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그들이 한날에 죽게 될 것을 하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엘리 제사장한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일렀던 메시지, 경고의 심판이 경고인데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예언의 말씀이지. 예언이 성취가 됩니까?
그대로 성취가 돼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이 그 전쟁에서 패하면서 그 두 제사장이 그 전쟁에 나갔다가 한날에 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어미한 말씀인지 그 심판의 경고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엘리 제사장이 완전히 폐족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한 제사장 가문을 폐하시고 또 다른 제사장을 세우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 삼십오 절에 나옵니다. 자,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누구를 위하여, 위한 것이라고요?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누구가 일으키는 것입니까? 누가 일으키는 거예요? 내가 일으키리니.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이 충실한 제사장이 누구를 가리킬까요? 사실 이것은 어려운 질문입니다. 충실한 제사장이 누구를 가리키는가? 일단 엘리 대신 그 당대의 이스라엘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백성을 섬겼던 사무엘을 우리가 떠올리게 되죠. 정말 사무엘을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굳게 세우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사무엘에게서 다 실현되었는가? 사무엘이라는 인물 속에 이 말씀이 다 성취된 것인가로 보기에는 좀 분명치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말씀 가운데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사무엘의 집이 견고했는가? 사무엘의 두 아들 역시 그들이 주를 따르지 않고 이를 따랐다. 이가 뭐죠? 이익입니다. 이익. 그들이 사무엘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아버지를 따르질 않고 아버지 신앙과 삶을 본받질 않고 그들이 주를 따르지 않고 이를 따라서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 충실한 제사장으로 되기에는 부적격자로 판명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집안을 대대로 이스라엘의 제사장 집안으로 견고히 세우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에 나타난 충실한 제사장이 사무엘 속에 다 그 예언이 성취가 되었는가라고 보기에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러면 또 누굴까? 성서학자들은 이 충실한 제사장을 다윗 솔로몬 시대의 사독 제사장으로 해석을 하는데 의견을 일치하고 있습니다. 사독 제사장, 그는 다윗과 솔로몬 왕조에서 정말 충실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받들어 섬기죠. 아비아달과 대조가 됩니다. 아비아달과 사독이 솔로몬 다윗 왕조의 두 제사장이었는데 결국은 아비아들, 아비아달은 마지막 부분에서 이탈을 하고 끝까지 기름 부은 자 앞에서 충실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이 사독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대대로 사독 집안이 이스라엘의 제사장 집안이 되었고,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했을 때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다윗 왕, 솔로몬 왕, 그 이후에 계속되었던 다윗 왕조의 왕들을 가리키죠. 그래서 사독 제사장 가문이 이스라엘의 왕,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스라엘의 왕조에서 그들이 충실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사독에게서 다 성취가 되는가? 그렇게 보기에는 또 여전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부족이 있어요. 그러면 이 말씀은 누구에게서 완전히 성취되었을까요? 누구에게서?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메시아의 뜻이 뭐라고요? 메시아의 뜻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우리 주 예수님의 공식적인 타이틀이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인데 그리스도의 뜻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뜻은 역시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아니, 메시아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더니 그리스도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인가? 그렇다는 겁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에 쓰여진 히브리어, 히브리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는 신약 성경에 쓰여진 헬라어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구히 영원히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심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비하고 충성스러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바로 이 표현, 충성된 대제사장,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이 표현이 정확히 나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어요. 신약성경 삼백오십오 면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오십오 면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네, 찾는데 좀 시간이 걸리시는 것 같네요. 자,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찾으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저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이 이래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저가, 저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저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다 하는 뜻이죠. 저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이 이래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었다. 대제사장이신데 그 대제사장을 수식하는 두 형용어와 자비하고 충성된 이에요. 자, 자비하고 누구한테 자비한 걸까요? 우리에게 자비한 거죠. 충성된 대제사장, 누구에게 충성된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셔서, 그러니까 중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셔서 우리에게는 자비하셨고 하나님께는 충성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그럼 예수님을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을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령은 어땠을까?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한없이 자비하신 분. 예수님의 심령은 어땠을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한없이 충성되신 분. 그래서 목숨까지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엘리 제사장의 패망과 새로운 제사장의 등장을 말씀하고 있는 이 대목에서 충성, 충성된 제사장, 충실한 제사장은 그 당시에는 사무엘을 가리키고 그 후대에는 사독을 가리키고 영원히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예언의 말씀인데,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는가? 그대로 성취되었죠. 누가 성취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가 영구히 내 앞에서 나의 뜻을 다 성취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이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을 우리에게 연상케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직접 여러분이 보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 이사야 구 장 칠 절은 구약성경 구백칠십육 면이죠. 구약, 구약성경 구백칠십육 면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어요. 앞으로 탄생하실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말씀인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은 육 절에 나오죠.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말씀 다음에 이제 칠 절이 나오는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한, 정사는 government를 가리킵니다. 통치, 다스림을 가리켜요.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 그러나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예표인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세우고 보존하실 것이라. 누가 세우고 누가 보존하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의 구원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마음 안에 있는 그 모든 뜻을 다 성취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것을 다 이루시리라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세 가지 중요한 직분을 가지고 계신다. 그리스도의 삼중직 뭡니까? 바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영원한 왕이셨죠. 예수 그리스도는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 영원한 대제사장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영원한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 구약성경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왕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선지자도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세 가지 중요한 직분이 다 집중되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충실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다 그 손으로 성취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영구히 계시는, 영원히 계시는 대제사장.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을 온전히 권하실 수 있으니 그러니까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대제사장 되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는 자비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는 충성된 대제사장. 그 주님을 따른 우리 역시 작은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되어서 우리에게 맡겨진 제사장 직분. 여러분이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여러분도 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앞에 사랑과 충성을 다 바치고 기름 부은 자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영구히 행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충실한 제사장이 되고 주님께 사랑과 충성을 다 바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주님 앞에 사랑과 충성을 다 바쳐 섬기는 충실한 제사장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비하신 주님, 고쳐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이 시대에 충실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기름 부은 자 앞에 영구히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멕시코의 김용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새해의 저의 소원, 새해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죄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